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입니다. 신명기 4장 30절 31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은 자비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멸하지 아니할 거다라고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합니다. 느헤미야 9장 15절 31절에 보게 되면 느헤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인자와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범죄해도 버리지 않았고 광야에 있을 때에도 먹을 것을 주었고 마실 것을 주었고 또한 보호해 주셨고 또한 외국의 포로가 되어 끌려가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을 때에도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해 주셨고 그들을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셨다라고 느헤미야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가 풍성하기 때문에 우리가 외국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서 힘들고 어렵게 사는 그 가운데서 지켜주시고 다시 거기에서 우리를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셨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이다. 너희가 잘나고 똑똑하고 쓸모있는 가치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것 때문에 우리를 다시 포로된 삶 속에서 건져주신 거다. 그리고 고국에 와서 성을 쌓고 성전을 건축하고 다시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살 수 있게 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풍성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이런 은혜가 임한 것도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크기 때문이다. 여러분들과 하나님과 지금 여러분들과 관계처럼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면 아마 여러분들은 사람들에게 벌써 버림받았을 거예요. 네, 사람은 하나님보다 자비가 풍성하지 못해요. 한두 번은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어도 1000번, 10,000번 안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31장 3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영원한 사랑으로 사랑했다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